화학적인 성분으로 하면 탄닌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탄닌하고 카페인이 있는데 탄닌하고 카페인은 약간 활성적인 성분이고 아미노산, 비타민 이런 게 있는데 이것은 안정적인 성분이에요. 이것이 조화를 이루는, 이루어야만 차가 멋있거든요. 그래서 카페인이 두려운 게 아니고 카페인이 없으면 차가 안 돼요. 왜냐하면 정신이 맑아지고 싶은데. 하여튼 각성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워낙 커피에 눌려서 그러는데 커피의 카페인은 수용성이기 때문에 피를 타고 돌고 나가려면 여덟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차에 있는 카페인은 마시면 어, 한두 시간이면 나갑니다. 대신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민한 분들이 있어요. 마르시고 예민한 분들은 저녁에 보이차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차에 카페인이 많을까 이 부분인데 어린 잎에 카페인이 많아요. 큰 잎으로 만들거나 미생물 발효시킨 것은 카페인이 거의 적어요. 그래서 보이차에는 카페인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녹차라든가 홍차, 그러니까 녹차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녹차랑 홍차는 어린 잎으로 만들거든요. 어린 잎에는 카페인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수면에 좋은 차는 어떤 거?
수면에 좋은 차는 보이차, 숙차가 좋습니다. 보이차, 숙차는 아니면 우롱차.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이 안 온다. 그럼 거기다 우유 한두 방울 치세요.
음,
그러면은 아까 말한 대로 우유 한두 방울 치면 카페인이 중화가 돼버려요. 잠을 굉장히 잘 주무실 수 있어요. 그렇지 않고 차를 저렇게 우리잖아요. 우리면은 앞에 우린 부분에 탄닌과 카페인이 많이 나와요.
음.
세네 번은 좀 등치 있거나, 그러니까 그냥 잘 주무시는 분 그걸 드시고, 그러니까 집에 다 똑같지 않잖아요. 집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은 후반부에 차를 드시면 잘 잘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여행 먼저 하시죠.
보이차 아까 이십, 이십 년 차랑 삼십 년 차 맛이 다르거든요.
이십 년. 네. 네.
여기서만 경험해봐서도 삼십 년 차가 조금 더 목재가 좀 단맛이 나긴 하는데 과연 좋은 보이차랑 뭐 예전에 팔십 년 된 대숙정인가 그거를 와이프에서 먹어본 경험이 그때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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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어, 대숙정, 지유명차에서 그런 거 대숙정. 예.
그때는 묘한 뭐라 그럴까 예, 그, 그, 그 묘한 맛이 나와요.
자, 약간 이제 전문적인 질문이 나왔습니다. 이게 약간,
그래서 결국 그러니까 비싸다고 하잖아. 연차가 많이 될수록 과연 좋은 보이차란 어떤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이제 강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좋은 보이차란 내림의 차죠. 그러니까 배, 잘 내려가야 돼요. 그 다음에 내려갔으니까 배가 따뜻해. 열감이 생겨야 돼요. 열감이 생기면 순환이 잘 돼야 돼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 이제 각, 그러니까 원료가, 원료에 따라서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보관 세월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향과, 그러니까 그 미생물이 개입하는 게 달라지거든요. 미생물이 개입하니까 여기서 큰 잎을 미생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작은 잎에 미생물이 들어가는 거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에 따라서 향과 맛이 다 달라져요. 그래서
오래되고 비싸다고 해서 좋다라고 판단하기는 조금 이르다는 생각입니다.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것은 아까 말씀드렸죠. 뿌리가 깊은 차나무, 큰 잎으로 만드는 것.
네.
그 다음에 그 좀 된장의 논리, 그러니까 생차의 기법. 그리고 못해도 삼십 년 이상 된 것.
삼십 년이요?
예. 아무것도 아닙니다, 삼십 년.
근데 뿌리가 깊은지를 그렇게 확인을 못 하잖아요.
굉장히 나무가 크더라.
아니죠. 이렇게 위로 올라온 거 보면 알 수 있다니까요.
거기서 딴지는 확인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산홍공상이 정말로 도리가 서로 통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 어떤 차나무로 어떤 차잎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원료에 대해서 정보를 공개해줘야 돼요. 공개를 안 해주면은 열심히 마셔봐가지고
음,
확인을 못 하잖아요.
아는 사람이 이야기해줘야 돼요. 일단 정보를 공개해줘야 돼요.
그러면 카페인의 농도에 따라서 수면에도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와 비슷한 예로 각 개인의 위의 상태에 따라서 위가 약하다든지 뭐 이런 정도에 따라서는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요?
예. 당연히 미치죠. 예. 그럼요. 어, 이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제 범위를 넘어서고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약은 약사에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통 개개인마다 다르기에 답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제가 고등학교 생물 지식으로 하면 사람은 사람 몸은 한마디 지렁이에요. 사람 몸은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쫙 뽑아내면 지렁이입니다. 그죠?
음.
그렇거든요. 뭐 지렁이에요.
음.
그러니까 생물학으로 보면은 고상하게 보니까 뭐 마음이 있다고 하지만은 생물학적으로 보면은 입에서부터 입, 그 다음에 여기 후두 거쳐서 식도 거쳐서 위 거쳐서 십이지장 거쳐서 소장 거쳐서 대장 거쳐서 직장에서 딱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각각의 영역이 제 역할을 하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몸에 이것은 육체이긴 한데 몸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운동성이니까 몸이죠. 그분은 그 상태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위장이나 이 부분은 그 사실은 중간 역할을 하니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일차적으로 받아줘야 되는데 이게 잘 못 받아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근데 차를 마시면 어 이게 예를 들어서 보이차를 마시거나 우롱차를 마시면은 위가 편안해진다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미 기존의 습관에 의해 가지고 여기가 한냉전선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한냉전선이 생기거나 아니면 위에 있는 그 돌기들이 굉장히 이미 돌기들이 이미 구조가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사-, 자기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따뜻한 차를 마셔봤는데 못 마시겠다. 그럼 배가 냉한 거예요.
음.
배가 냉하면 안 받아들여요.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저희들이 내리는 얘기가 차 열심히 마시라고 하지 않고 그 이제 요즘에 이제 시중에서도 많이 백비탕이라고 따뜻한 물을 에다가 찬물을 조금 부어서 그 물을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되게 현대인들이 그러니까 그 운동 안 하고 운동 안 하고 음식을 과식을 하고 간식을 먹고 하다 보니까 위가 되게 무력화돼 있어요. 위가 무력화돼 있어요. 거기다 내 찬 거 많이 먹고. 그러니까 위가 무력한 데다가 위가 차서 굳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뜻한 게 들어오면 오히려 더 반발하는 거예요.
되게 흔해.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제가 왜 질문을 그- 했냐면 제 아는 지인 스님께서 차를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 녹차, 녹차 어린잎으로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위, 좀 차고 약한 성질인데 이거를 먹어도 되겠습니까?
네.
그랬더니 전혀 문제가 없고 이거는 뭐 다 괜찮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먹기에는 먹고 나서 불편한 감이 느껴서 그걸 안 먹고 황차를 먹었어요. 그랬더니 황차는 오히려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오행의, 오행의 과학이 있네. 오행 과학이죠.
네, 그, 그래서 어, 그래서 질문을 한번 해봤어요.
예. 마, 맞, 아, 예. 간증하신 거군요.
아,
근데 저는 지금 화장실을 갔다 왔잖아요.
네.
근데 약간 어지러운, 예.
네, 어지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지금 여러 가지 차를 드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또 한편으로 뭐냐면 궁합이에요. 지금은 여러분 몸에 무리하지 않게 순서로 차를 마신 거거든요. 홍차 드셨고 우롱차 드셨고 그다음에 보이차 세월에 따라서 젊은 차에서 약간 염도 있는 차로 마셨어요. 이게 크게 무리가 없는 겁니다. 이게 순서가 바뀌잖아요. 몸에 탈 생겨요.
음.
음,
몸에 탈 생겨요. 어, 그리고, 어, 이것은 그냥 차를 평상시에 많이 안 드시다가 드셨기 때문에 당연히 이게 신경에서 당연히 과하게 반응하는 건 약은 당연히 어지러운 게 맞습니다.
어지러운 기가 있죠.
예.
어머니 구십 세라 그러신 거예요.
예?
너무너무 맞는.
아, 선생님.
예, 예, 네.
아, 예. 제가 봉은사를 갔더니 거기서는 그 보이차를 우려가지고 그 진액을 만들었다 그러나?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예.
네, 예. 차고라고 그러죠. 차고, 차고.
그걸 해갖고 이렇게 은박지에 이렇게 싼 거, 그거를 팔던데 그런 거를 마셔도 되는 건가요?
예. 어, 그, 어찌하오리까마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 이렇게 유통되고 있는 상품들이 너무 많아요.
아, 네,
그 보이차 차고는 원래 청나라 황제를 위해서 만든 거였어요.
네.
그래서 만드는 조제법이 한 백이십 가지 과정을 거쳐서 나온 거였어요. 근데 그걸 다 생략하고 생략하고 우리 이제 조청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딱 그 액, 액체를 졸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뜨거운 물 부으면 바로 풀어져서 마시기 아주 쉽게, 그러니까 단계를 굉장히 축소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 그걸 저희가 테스트도 저희도 많이 했어요. 근데 상품으로 안 하기로 했어요.
음.
편리하기는 한데, 편리하기는 한데 상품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 제가 보니까 쿠팡 찾아봤더니 지유명차가 있더라고요.
네, 있습니다. 많이는 그러니까 올라가지 않고 이게 지점에 가면은 훨씬 많이 있고 하고요.
예. 근데 이게 티백으로는 없고 잎차로만 있는 것 같거든요, 쿠팡에.
티백이, 티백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잎차도 있고 덩이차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근데, 어, 이게 이제 이런 이제 이렇게 이제 현실적인 상품 얘기를 가면은 이제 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아까 말한 이런 원리적인 설명을 갖고 드셔보시고 모르겠다면은 저희 지점이 전국에 한 구십 군데가 되거든요.
음,
여기 인근에도 많아요. 경기도 인근에도 뭐 이게 동탄에도 많고 여하튼 이게, 이게 수원에도 많고 그렇습니다.
분당.
그래서 한번 이게 그 어떻게 하면 구체적인 상품을 가지고서 제가 집중해서 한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이차를 현재 분류할 수 있는 틀이 많아봐야 여섯 가지예요. 그러니까 상품이 한 만 가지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수만 가지 차를 오행으로 분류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보이차도 다시 분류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떤 원료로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보관했고 얼마나 됐지, 이걸 따져보면은 분류하는 기준이 딱 와, 왁구가 나오거든요. 그 틀을 가지고서 해당되는 걸 시음을 해보면 이해가 돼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아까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어, 커피값보다 싸요.
음.
한 달에.
음.
요즘에 쌀값이 유기농으로 이게 무농약으로 하는 쌀이 한 십 킬로그램에 한 오만 원 정도 한다는데 대략 그 정도 나와요. 한 달. 그 차를, 그러니까 그 비슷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요즘에는 가격도 부담이 없어요. 정말 대중화가 됐어요. 개인이 아까 말한 이상하게 뻥튀기 한 건 그건 단연코 반대합니다. 그건. 만약에 한 사십 년 됐고 오십 년 됐다. 그러면 제가 존중하겠습니다. 그 발효 세월이. 근데 차나무가 뭐 천 년 됐고 이천 년 됐고 이 차나무가 이래서 만들자마자 이 가격이 돼야 돼. 그건 정말 반생명의 논리고 장사를 떠나서 그렇습니다.
선생님, 저, 저는 병이라는 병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에이, 설마.
정말이에요.
건강하시네.
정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당뇨가 좀 많이 요새 올라가가지고 당뇨, 혈압, 뭐 그냥
병이란 병 다 갖고 계시네. 음.
어, 예.
다 가지고 있어요. 아, 예, 근데 이거 먹으면 뭐 좀 효과가 있나?
뭐, 아, 예. 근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어, 사실은 아시겠지만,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병은 친구죠. 세상에 미, 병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병은 친구거든요. 그리고 아프다는 우리말도 굉장히 좋은 표현이고, 그러니까 뭔가 아까 결국 내 몸은 마음하고 육체의 결합 방정식이잖아요. 마음하고 육체의 결합 방정식에서, 그러니까 외적인 충격이 아닌 한 마음하고 육체 결합 방정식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오는 신호가 병이잖아요. 통증이죠, 먼저. 통증이 부재하는 게 병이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통증과 병은 그 마음과 결합, 그 우리 육체 방, 육체가 만나는 그 방정식에 대한 신호니까 살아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생노병사에서 그래서 노, 그러니까 노, 늙어감 자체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거든요. 그러니까 늙어감을 아까 말한 대로 보이차가 사십 년 되면 오십 년 되면 가격이 더 비싸져요. 그러면 우리가 청년, 장년, 노인이 되면 가격이 더 비싸져야 돼요. 아, 그렇잖아요. 논리적으로 보면 일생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그런 어떤 노인 문화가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외람되지만 정말로. 그러니까는 청년과 장년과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수렴해서 꽃을 피워줄 수 있는 나이가 노년이거든요.
그, 그걸 할 수 있는 세월이 사십 년이 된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건 행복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그렇지 않다면 이건 비극이 될 수도 있는데, 요즘처럼 이렇게 세대 간의 갈등으로 하면 비극이 될 수도 있는데, 여하튼 그에 대해서 이제 제 이야기가 아니고 프랑스 성 안토니오 병원에서 팔십 년대에 실험을 했었습니다. 그 성 안토니오 병원에서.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팔십 년대 유럽에서 거기도 이제 약간 새로운 패러다임 운동이 벌어졌었거든요. 동양적인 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프랑스에서 보이차를 가지고 실험을 해요. 아까 드셨던, 처음 드셨던 그 보이차 계통이에요.
예,
처음에 드셨던. 그걸로 했는데 주로 성인병 계통에 실험을 했었어요. 성인병 세 가지잖아요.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던.
예.
그러니까 거기에 효과가 탁월하답니다. 근데 저거 한 편에 한 육만 원, 칠만 원이거든요. 저게 한 달 드시, 정말 효과 있을 수 있다는 게 성 안토니오 병원에서 임상실험 결과입니다. 제가 왜 약장 사는 것 같아서.
만나님, 만나님 방향 시켜야 되겠네.
아니, 정말입니다.
하나 사드려.
만나님이 벌써 어버이날도
어, 차를 만들 때
네.
지났는데 하나 사드려.
잠깐만요.
차를 만들 때 여러 번
나도 거야.
예.
덮어서 뜨거운 물에 내리잖아요. 그게 어, 어, 이유가 최대한 그 성분을 빼내기 위한 거 말고 다른 이유는 없나요?
어, 선생님이 이제 두 가지를 한꺼번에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차를 만들 때하고 우릴 때하고 두 가지 확실히 다른 세계죠.
예, 제가 그 아까 이십 년 된 그 잎을 먹어보니까 씹어 먹었는데 결국 불쾌감이 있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효능이 뭐가 다른가.
어, 어, 그, 그러니까 약간 이게, 이게 질문을 약간 좀 정리를 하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차를 만드는 거하고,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러니까 이 차를 성질로 분리하고 난 다음에 그에 대해서 각론에 들어갈 때는 원료 만드는 방법, 보관하는 방법, 그 보관하는 세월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마지막은 사실은 어떻게 우리냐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리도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어떻게 요리해 가지고 어떻게 먹느냐거든요.
예.
그러니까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허겁지겁 먹는 거하고 어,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음.
차도 마찬가지예요. 차를 저걸 어떻게 우리 달일까? 달일 수도 있잖아요. 약탕기 같은 거 놓고 달일 수도 있고 저렇게 주전자에 놓고 우릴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게 혁명이고요, 사실은. 왜냐하면 찻잎이 가지고 있는 성분을 열 번을 우린다 그러면 열 번 순차적으로 토해내는 거예요. 한꺼번에 나오지 않고. 왜냐하면 대략 그 이제 어떻게 우리지 그 방법도 필요하잖아요. 되게 팔팔 끓는 물을 쓰는 게 좋아요. 홍차든 우롱차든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구십 도 이상 물을 쓰는 게 좋아요. 낮은 온도, 그러니까 녹차는 뭐 낮은 온도로 쓴다더라. 그런데 잘 모르겠다. 일단 구십 도 이상 쓰는 게 좋아요. 싹수가 좋으네. 그러니까 좋은 잎을 썼다. 그러면 그렇게 고온의 물에 견뎌낼 수 있어요.
일단은 고온의 물을 써야 돼요. 그래야 잘 토해내요. 잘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순차적으로 토해내요. 근데 그렇게 토해내고 마지막에 이제 다 토해내고 난 다음에 그 찌꺼기 상태를 본다, 보, 보거든요. 근데 그 찌꺼기가 너무 문드러지지 않아야 되죠. 굳이 먹어 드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러니까 만드는 것은 복잡해요. 차를 만드는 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모든 차를 솥으로 덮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차는 솥으로 덮어주지 않고 어떤 차는 찌기도 하고 어떤 차는 그냥 증기로 하기도 하고. 만드는 방법은 아까 원료가 있고 만드는 방법이 있다는 만드는 방법 정말 다양해요. 하나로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다만 만드는 것은 뭐냐면 차님이 가지고 있는 그 수분과 엽록소를 조절 제거하더라. 다만 어떤 방법으로 어느 정도로 조절 제거하지 이것은 정말 다양하다 라는 거예요. 다만 이렇게 원료 뿌리가 깊으냐, 뭐 잎이 크냐, 그 다음에 어떻게 만드느냐, 어떻게 보관하느냐 이에 따라 가지고 차의 성질이 달라지더라 라는 것, 그 정도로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우려내고 마시는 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건 따로. 네.
예. 그, 예, 시간이, 아, 뭐, 저도 사실 질문이 있었는데 해야 될지.
네.
제가 이게 뭐냐, 대만 그 친구한테 받은 선물인데, 팩으로 돼 있는 건데, 어쨌든, 그, 이게 이제,
네. 아니, 이걸 팩이라고 하시다니. 이런 걸 티백이라고 그러죠.
하여튼 그렇게 됐는데, 이게 하면 써, 처음에. 그래갖고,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맛,
이게, 어, 예를 들어서 이게 딱, 이걸 딱 보면은 아까 보셨잖아요. 아, 원료가, 이게 모든 정보 다 이제는 기록하게 돼 있습니다. 원료, 어떤 원료 썼고 어떻게 만들었지, 어디서 만들었지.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이제 천인명차면 이게 이제 대만 기업이고 중국도 진출했고 굉장히, 굉장히 커요.
예, 대만.
거의 넘버 원, 투에 들어가요. 거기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이고 관리 잘 돼 있어요. 다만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이건 우롱차고, 우롱차인데 이 우롱차가 저기 풀리는 차가 될까 안 될까, 이것은 먹어봐야 돼요. 먹어봐야 돼요. 그리고 아까 이제 목사님이 쓰다고 그랬잖아요. 이것은 잘못 우린 겁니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우릴 때 물 온도가 있어요.
예, 예, 그거, 그거 중.
그 다음에 그릇이 있어요. 그릇이 있는데 이제 차 주전자 있잖아요. 어떻게 우릴까 있는데 그 그릇에 맞는 적정한 양을 넣어야 돼요. 그리고 이걸 이제 담가 뒀다가 이게 이걸 담고 뜨거운 물을 부었죠.
언제 꺼내야 되는지.
이걸 얼마나 담가둘까?
예.
예를 들어서 일 분 담가놔야 되나 삼 분 담가놔야 되나? 과하게 담가놓으면 내가 먹기 힘들 정도로 맛이 나옵니다. 그 순차적인 게 있어요. 이 순차적인 디테일한 것은 차실을 가서 경험을 배우시는 게 좋습니다. 각 차마다 어떻게 우리 어떤 온도로 얼마를 담가둘까요? 용량은 일 인분을 얼마나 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강론은
네.
네.
예, 어쨌든 긴 시간 한 세 시간, 원래 한 두 시간 정도만.
세 시간이요.